짠, 고생하셨습니다.
알코올이잖아. 고생했습니다.
첫 비행인데 잠만 자.
얘도 스트레스 받았어, 애도.
맞아. 졸렸어, 그리고. 어, 아빠가.
이렇게 하는 게 좌회전이라는 뜻인가 봐. 옆에 딱 붙은.
음.
네, 여긴 좌회전이 우리나라 우회전이잖아. 그래서 신호가 없는 게 생각하면 안 되고 뭐 신호가 뭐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아, 힘들다.
여보, 일로 와봐.
왜?
예쁘지 않아?
빅카메라가 앞이네. 빅카메라 2가 여기 앞이구나.
음.
아, 여기 공원 앞이구나.
갑자기 뭔가 신났어?
아, 뭔지 이제 알 것 같아서 여유가 돼서. 저기에서 여보가 그 다마고치를 산다고 아주.
다마고치는 오사카에서 산 거야.
여기 아니었나?
어.
아리가또.
난 이거 먹을래. 깻잎 있는 거.
나는 그냥 이거 먹을게요, 이거. 숙주 있는 거.
짠! 고생하셨습니다.
여보도요.
아, 여보 깻잎을 해줘?
응. 배고파요. 빨리 주세요.
근데 우리 함버거를 시켰다.
뭔지 모르고 그냥 시켰으니까.
그냥 먹어.
이제 밥을 다 먹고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아, 예. 퓨리 때문에.
어디가?
여기서 뭐 할 거 없어, 아연아. 어, 안 돼, 안 돼.
그건 건전지야, 아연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연이 뭐 사게? 어? 왜 이래? 아연아, 먹을 수 있는 거 사, 아연이.
이게 있어? 우리가 뭐 유리해.
궁금해서 메론빵을 한번 사와봤어요. 자, 아연이가 달라 그래서 빨리 줄게요.
아니야, 아니야,
빵! 메론빵! 알았어, 빨리 줄게, 아연아. 아빠 거야?
짠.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느라 고생했다, 진짜. 짠.
안녕. 아침밥 사러 심부름 갑니다. <laughs> 일본이 안 춥다 그랬는데 춥습니다. 하긴 우리나라도 너무 추운 날에 와버렸어. 그러니까 여기도 추울 수밖에. 근데 우리나라보다는 따뜻해요.
아니요. 네? 엄마.
응? 뜯어줘?
그래. 도시에서도 이런 여유가 있어야지. 그지, 아연아?
코가 빨개졌어.
빠빠이.
뭔데? 그건 안 돼. 쓸데없는 거잖아. 걔는 세균맨이야, 아윤아. 악당이야, 악당. 걔는 호빵맨. 가자, 아윤아, 이제 호빵맨 보러.
가자. 호빵맨 보러 가자. 예, 가자. 엄마 안녕 좀 해줘. 신하윤, 아윤아, 일로 와요.
여보, 저거 맞췄다.
어? 맞았어?
모양을 맞췄어.
뒤에 안 맞았는데?
그래?
아리가또.
다른 친구들도 타야지. 아윤이 혼자 타면 돼? 안 되지. 아윤이도 양보할 줄 알아야지. 혼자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빠랑 저쪽 가서 기다리자. 빠방이 또 타러 가자. 빠방이. 이거 살 거야? 이거 사줘? 이거 사줘? 이거 사줘? 이거 썼던 거고 새 거 사줘.
아, 손 아윤아.
손 닦았어 한번 내가.
풍경이 우리나라 같으면서도 우리나라 안 같네.
난 그냥 우리나라 같은데.
그래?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다 거기서 거기지. 동영상 찍는데 왜 코딱지 파.
코딱지 안 팠어. 코를 그냥 살짝 긁어본 거야.
운전하는 거 멋있게 찍어주려고 했더니.
늦었어.
저희는 이제 여기 유후인 료칸에 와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안녕. 여기 앉아있으래.
엄마.
아이나 이거 아따아따 이거 먹어요.
응. 물고기 안녕 해야지.
좀 무섭다 근데. 걸어와서 못 걸려.
크다.
아연아 조심. 여기가 저희 숙소입니다. 515호. 들어가면 여기는 화장실이고, 짠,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 <clears throat> 여기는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목욕탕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짜라란. 와, 진짜. 와.
아빠가 갖고 있어?
이렇게 귀엽게 애기꽃도 있습니다.
아이고, 됐어? 줄게, 줄게.
아빠가?
응, 한 잔 받으세요. 아연아, 한 잔 받아.
전생에 일본인이었어?
はい! 자, 손님 마음에 드세요? 가시죠, 이제. 끝났습니다.
물가.
머리 빨리 빗어요? 자, 또 빗을게요.
<laughs>
아인이는 화장하고. 다 됐다. 다 꾸며졌어요.
엄마.
우와.
너무 이쁘네요.
와, 이뻐요.
우리 갈까요, 이제?
이제 외출할까요?
물.
응? 아, 됐어요?
이가.
입은 왜 벌리는 거야?
지금 먹으면 된대요.
네. 아윤이가 다 <laughs> 망쳐놓은 오늘의 석식. 무슨 맛이야?
매실향.
짠, 고생하셨습니다.
알코올이다, 참. 고생했습니다.
맛있다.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네?
빨리 먹어. 미쳤어?
우와.
맛있어?
미쳤다니까, 이거.
맛있네.
봄이래. 봄.
이건 뭐야? 이거 은행이야?
응. 나 그냥 먹었어, 다.
너무 맛있어서?
응. 미쳤다.
여보 스타일이야?
입에서 살짝 녹은 게 아니라 그냥 없어졌어.
되게 부드럽네.
사과 그라탕이네?
난 이게 내 스타일이다. 이건 여보 스타일?
응.
이건 내 스타일.
그러네. 그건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따가.
자.
아윤아, 이거 한 입 먹어볼까?
아, 아.
아니, 지금 딴 거 먹는데.
아, 지금 먹고 있으니까 안 먹는다고?
맛있는데.
짠.
이거랑 짠? 짜라란. 이게 마지막 코스?
응. 디저트 한 번 더. 이거 하고. 디저트는 아윤이 좋아할걸?